지금 보시는 스마트키는 르노의 SM7 스마트키인데요. 카드키 형태로 나온 것이고요. 저것을 디스플레이키로 개조를 하시다가 이상하게 작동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의뢰를 하셨는데 제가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일단 정상인지 아닌지 배터리를 연결한 다음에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상 작동은 우선 확인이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디스플레이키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스터기로다가 우선적으로다가 접지를 먼저 찾은 다음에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특이하게 테두리가 전체가 다 이렇게 코일이 감겨 있는 게 보니까 안테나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거 끊어지지 않게 조심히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제 테스터기로다가 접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상한 거 못 느끼셨나요? 지금 플러스 쪽에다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플러스 쪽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보니까 이거는 반대로다가 마이너스 접지가 아니라 플러스 쪽으로다가 접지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저렇게 두 방향으로 도통이 되어 있고요. 저렇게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일단은 알리익스프레스 매뉴얼대로 그 대각선 방향 또는 두 개씩 따로따로 연결을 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할 부위에 납된 포인트에다가 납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선을 저기 먹인 곳에다가 이제 연결을 하면은 일단은 버튼 쪽 배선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3 버튼이기 때문에 선을 두 개씩 해서 열림 닫힘 트렁크 이렇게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은 완료를 했고요. 납땜 작업이 다 됐으니까 이제 디스플레이 키에다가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저게 CF920의 신형 버전인데 CH960이고요. 가격은 40달러 전후 정도 됩니다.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현재 왜 그런가 했더니 지금 배터리가 아마 충전이 안되고 완전 방전된 상태로다가 배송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충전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전이 돼서 디스플레이가 들어오지 않을 때도 버튼으로다가 6개월 정도까지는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에 나와 있는데 지금은 그것도 완전히 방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제로란 소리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하는데도 전원이 들어오지 않아서 지금 옆에 리셋 버튼을 5초 정도 누른 다음에 전원이 들어오나 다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오동작을 하거나 작동이 되지 않을 때는 가끔 저렇게 옆에 있는 버튼을 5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리셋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근데 들어오지도 않고 좀 전에 리셋도 눌렀고 근데 왜 안 들어오는 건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한번 어떻게 해서든지 켜야 하니까 다시 한번 리셋 버튼을 5초 정도 누르고 있어 보겠습니다.
아마도 원인은 충전이 덜 된 것 같습니다. 완전히 충전을 시킨 다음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때 리셋 버튼을 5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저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제 충전도 어느 정도 됐으니까 아까 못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ED가 깜빡깜빡하고 잘 들어오고 있죠. 이제 작동이 잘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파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M7은 전파가 좋아서 그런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312MHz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터치도 한번 작동을 해보고요. 터치는 어차피 버튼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이 되면 무조건 작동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기판이 네모나고 살짝 큰 것 같아서 잘 들어가지 않는데 케이스 뚜껑 쪽에 안쪽에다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잘 덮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SM7디스플레이키 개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